저는 수원 지교회당의 왕미자 권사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무속 배경으로 자랐기 때문에 정말 어릴 때부터 우리가 보고 자란 것은 정말 이 무속인으로서 점치고 굿하고 정말 그런 완전히 세상 가운데에서 아주 사각지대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정말 우상을 섬기시고 우리 아버지가 5대 독자 외아들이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5대 독자 외아들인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고 나서 아버지가 자살하신 거죠. 34살에 아버지 귀신이 우리 엄마한테 오셔서 매일 엄마한테 와서 데려가는 거예요. 그럼 엄마가 내가 학교 갔다 오면 매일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아버지가 오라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6개월 동안 그걸 시달리니까 엄마가 하는 소리가 학교만 갔다 오면은 나는 못 살겠다. 아버지가 오라 그래서 못 살겠다. 하더니 6개월 있다 엄마가 미쳐버렸어요. 귀신 들린 자, 마가복음 5장에 귀신 들린 자. 그거를 확실히 우리 엄마를 통해서 제가 이 귀신 들린 자를 마음에 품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귀신 들린 자들이 어두움을 좋아하고 밤을 좋아하고 더러운 걸 좋아하고 음란을 좋아하고, 그래서 우리 엄마가 자기 정신 돌아왔을 때 너무 우리를 보고 마음이 아프니까 어느 날 아버지 돌아가시고 1년 반 있다가 엄마도 같이 또 자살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열심히 세상을 남동생들하고 정말 열심히 살았지만 저에게도 9살 때부터 신이 와가지고 뭔가 모르게 하는 것마다 그 신기 있는 그런 귀신의 장난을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서는 안 되는 게 없다라는 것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왔지만 내 열심 갖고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커서 결혼을 했는데 제 영이 귀신이 들렸으니까 남편도 만난 게 귀신 들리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노름하고 술 먹고 1년이면은 여자가 계속 바뀌면서 다른 여자하고 결혼해서 임신을 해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귀신 들린 자는 가정을 깨는 것이 이 귀신의 특기잖아요. 근데 저에게도 신이 와서 100만 원짜리, 500만 원짜리부터 2천만 원짜리까지 내림굿을 하려고 눌러주기까지도 하고 눌러주는데도 안 돼서 다시 또 받아서 모셔놓고 제가 나름대로 사업을 하고 갈비집을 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돈은 뭐 10억씩 20억씩 벌었어요. 그 돈을 벌어서 다 바벨탑처럼 다 없어지고 이 시편 1편 4장처럼 완전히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불신자의 돈은 또 바벨탑처럼 하루아침에 무너진다. 이런 것을 이제 제가 예수 믿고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로 이 한을 품고 정말 이제 교회를 가게 됐습니다. 교회를 가게 된 동기는 뭐냐면 내가 이제 기도원 사형 선고가 왔습니다. 아주대, 서울대, 어디 병원에 가서도 다 못 고쳐서 이제 38kg 나가고 얼굴은 그냥 새카매가지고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사경을 헤맬 때에 제가 우리 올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나를 고쳐달라 그래라. 하나님이 있으면 나를 고쳐달라면 내가 예수를 믿겠다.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기도원으로 미쳤습니다.
강남기도원, 광흥기도원, 갈매산기도원, 윤석천 목사님 기도원, 기도원이라는 데는 다 다니면서 입신하죠. 입신하면서 또 이제 방언하지요, 통변하지요, 다 하면서 그렇게 돌아다녔지만 뭔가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도 세상 짐을 지고 이렇게 있는데 나 너무너무 힘들다. 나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려면 세상보다 더 힘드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하나님한테 내가 막 무릎 꿇고 울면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예원교회로 저를 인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정은주 목사님 메시지를 들으면서 뭔가 틀리구나. 예수가 곧 그리스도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데 내 머리가 뿅 가면서 가슴에 있는 뭔가 이 뭉클했던 것이 딱 내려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무속 현장을 돌면서 저 같은 사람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때 12살 먹은 이 남자 보살을 만들라는 이 학생을 갖다가 무당이 얘가 무속을 안 받으면 죽는다. 죽을 수밖에 없다 해서 부모가 얘를 받을 수밖에 없도록 유도를 해서 신굿을 받기를 3일 전에 제가 그거를 현장을 찾아서 하루 동안 찾아서 무속에서 빼내서 우리 집에 와서 양육을 시켰습니다. 지금은 교회를 잘 다니고 있죠. 또 주지스님이라는 사람도 또 우리가 이제 무속 현장을 가다 보니까 스님이 보살집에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삼겹살 사드리고 이제 회 사주면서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간증을 하니까 예수를 영접을 하는데 눈을 감고 뜨지를 않고 울고 있더라고요. 그 스님이. 그래서 그 스님이 돌아와가지고 지금은 지교회당에서 4, 5개월 동안 이제 양육을 받아서 지금은 구미 가서 온 가족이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회복돼서 가문복음화가 되어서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강정숙이라는 보살도 또 우리 근처에 사는데 계속 기도하면서 여리고를 들었는데 10번을 가도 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강단을 통해서 매주 나오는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붙잡고 나갔는데 하나님이 정확하게 또 문을 열어줘가지고 우리 또 사역자, 우리 또 전도사님 해서 보살로 돌아온 사람들이 해서 같이 이제 예수 영접하고 그거를 다 띄었습니다. 신재이라는 보살은 그렇게 우리를 7년 동안을 제가 기도해 온 사람입니다. 7년 동안 기도해 왔는데 딸이 다섯인데 두 딸한테 이게 왔습니다. 그런데 손님이 오면은 두 딸이 같이 이제 서로 보는 거예요. 저 사람은 일 뛰겠다. 저 사람은 일을 못 뛰겠다. 그러면서 부모지만은 같이 쉰끼리 싸우는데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보살한테 이거를 물려줄 거냐, 축복을 물려줄 거냐, 우상숭배하면 3, 4대 저주가 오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7년 동안 이사를 7번 다니는데 다 따라다니는 거 아니냐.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한다. 그래서 예수를 세 번, 네 번을 영접시키면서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됐으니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신분을 심어주고 확신을 심어주고 이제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 이제 복의 근원으로 누리고 알고 이제 전하기만 하면 된다. 증인으로 서서 우리 같이 이제 무당들 같이 수원시내 3,000군데가 있는데 이거를 가서 우리가 전도 현장에 가서 함께 해야 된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 했더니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양육받기로 했습니다. 일본에 가서도 그렇고 뉴질랜드 가서도 그렇고 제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 게 그렇게 이 무속인들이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중심을 주셔서 계속 이제 그 무속 현장을 이 수원에 돌다 보니까 그 중에 최고 먼저 만난 이명령 집사님의 사역자가 돼서 어린이 사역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광교산의 5대째 보살인데 할머니가 보살, 작은아버지가 박수, 고모가 무달, 이명령이 얘가 4대째 보살인데 얘를 이제 3년 동안을 기도하면서 이제 지금 사역자로 세워서 예원교회에서 아주 소중하게 쓰임받는데 정말 기도와 헌신과 시간과 물질과 정말 그 중심이 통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세우질 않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그 마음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 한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사역자로 하는데 보기만 하면 그렇게 아름답고 예뻐 보이고 하나님의 소원이 바로 저렇게 정말 팀 사역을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다락방을 통해서 하시는 것이 바로 이거구나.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쓰임받게 하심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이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모르는 진짜 완전히 세상에서 아주 버려진 인간이나 똑같았고 어부하고 똑같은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하나님 전도자로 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눈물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송정이라는 우리 보살은 동자신, 장군신, 선녀신이 계속 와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시달리는지 머리도 빡빡 깎았을 때였습니다. 교회 우리 그 예원교회 강단 앞에서 담배를 피고 소리소리 지르면서 도망을 갔습니다. 처음에 갔을 때는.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우리 집에서 3개월을 제가 같이 있었습니다. 3개월 동안 내가 비디오 보여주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미션홈에 참석하면서 현장 데려가면서 했는데 술 먹던 것도 없어졌지요. 담배 피우던 것도 없어졌죠. 이제 지금은 욕도 안 하죠. 머리도 좀 길러가지고 지금 다른 사람이 됐죠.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 정말 저에게 저런 영혼들을 붙여준다면 내 몸이 하나님께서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된다고 말씀하셨지만 여호와의 힘으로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문만 열기만 하면 선두로 행하시기만 하면 하나님의 순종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진짜 이 어두운 세상에 이 비전 없는 이 무속인에 잡혀서 귀신에 잡혀서 술에 잡혀서 음란에 잡혀서 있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이 복음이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생명운동 말씀운동이 아니면 정말 살릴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사도행전 20장 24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복음을 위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다라는 이런 마음을 품고 사도 바울에게 주셨던 성령, 우리 유목사님에게 주셨던 성령, 또 우리 정은주 목사님에게 주셨던 성령 정말 저도 받고 싶고 정말 말씀운동에 생명운동에 전도운동에 올인하고 싶고 이 중직자 시대에 정말 우리 집에서 미션홈으로 20명으로 시작했다가 지교당에 지금 이제 지교당에 40평이 꽉 찼는데 여러 가지로 감사 외에는 아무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리며 정말 하나님 남은 인생 하나님 앞에 전도운동, 말씀운동 이 5가지 시스템을 계속 깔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습니다.